안녕하세요. 저는 분당에 사는 일흔 다섯 김봉숙입니다. 유복한 환경 속에서 막내딸로 자라 큰 사랑을 받으며 성장했습니다. 저의 부모님은 많은 기대와 사랑을 주셨고 제가 결혼할 때는 평생을 일군 돈으로 건물을 매입해 제 명의로 물려주셨습니다. 남편은 한의사가 되는 꿈을 오랫동안 품어왔습니다. 남편이 대학과 한의학 과정을 거치며 공부와 수련에 매진하는 동안 저는 남편이 원하는 일을 이루기 위해 물심양면으로 헌신했습니다. 새벽까지 공부에 몰두하는 남편을 위해 끼니를 챙기고 그의 학업과 임상 경험에 도움이 되는 자료를 구해주며 뒷바라지해 왔습니다. 저는 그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남편의 꿈이 단지 본인만의 것이 아닌 둘의 목표로 자리 잡도록 곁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건물은 남편과 함께 설계하고 계획을 세워 하나씩 채워갔습니다. 상층부에는 다양한 학원들이 자리 잡아 학생들이 오가며 활기찬 기운을 더해주고 일 층에는 약국과 작은 카페가 있어 사람들로 늘 분주합니다. 남편은 이 건물에 한방병원을 개원하였습니다. 남편에게 병원을 열어준 것도 그가 평생 품고 있던 더 큰 꿈을 이뤄주고 싶어서였습니다. 당시 한방병원은 신선한 시도였고 저희 건물의 중심이 되어 지역사회와 많은 이웃들과 환자들이 다녀가며 저희에게 큰 보람을 안겨주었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세심히 보살피며 바쁜 날들을 보냈습니다. 큰아들은 미국 유학 생활을 하며 의사가 되었고 그곳에서 부검의가 되어 자신의 일을 충실히 이어가고 있다는 소식은 자랑스러우면서도 큰아들의 삶이 이제는 저와 멀리 떨어져 있다는 생각에 가슴 한편이 허전했습니다. 작은 아들은 한의사가 되겠다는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병원에서 환자들을 돌보는 모습을 보며 저는 안도감과 자부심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저와 남편이 이룬 작은 세계를 아들이 지키고 있다는 사실이 참 고마웠습니다. 막내딸은 약학을 전공해 약사가 되었고 건물 일 층에서 약국을 운영하며 친절한 마음으로 손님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딸아이가 작은 체구로 바쁜 일상을 살아가며도 늘 정성껏 사람들을 챙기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뿌듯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이들이 다 자라 자신의 길을 찾은 것을 보며 든든한 마음도 컸지만 모두가 제 역할에 집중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한편으로는 조용히 뒤에서 지켜만 보는 지금의 제 위치가 조금은 쓸쓸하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자신이 해주었던 손길이 더는 필요 없다는 생각에 저는 이따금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집에서 하는 집안 정리만으로는 활동 반경이 부족해 혹여라도 치매가 오거나 몸이 안 좋아지면 어쩌나 걱정했습니다. 아직 작은 아들 장가를 보내지 못했기 때문에 건강하게 지내야 한다는 생각이 강하게 있었습니다. 경로당이나 다른 모임에 나갈 성격은 아니었기에 오히려 제 손으로 건물을 돌보는 것이 제겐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직접 청소를 시작하고 구석구석 손길을 거두면서 저는 건물에 더 애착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내 손으로 닦아낸 유리창으로 햇살이 환히 비칠 때면 마치 오래된 친구를 새롭게 만나듯 마음이 편안해졌죠. 이제는 매일 아침 건물을 돌보며 작은 변화에도 눈길을 두고 세입자들과 인사를 나누며 지내고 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요즘 사모님이 계신 덕분에 건물이 너무 깨끗해졌어요. 학부모님께서도 너무 좋아하시고 학원 학생들도 오며 가며 더 깨끗이 쓰려 하고 기특해요.
아이고, 별 말씀을요. 저도 제 손으로 챙기다 보니 더 정이 가네요. 다들 같이 신경 써주시니 제가 더 고맙죠. 환자분들과 자라나는 아이들이 쓰는 공간이니 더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좋잖아요.
사모님, 주차장에서 흡연하는 건 지나가는 아이들에게 보기도 안 좋고 환자분들한테도 안 좋을 것 같은데 다른 곳으로 옮기거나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그러게요. 제가 조만간 옥상을 정리해서 흡연구역으로 만들어 둘게요. 또 불편한 게 있거나 필요한 게 생기면 언제든 얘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입자들과 마음을 나누며 저는 건물 청소가 단순한 일상이 아니라 삶의 보람이자 이웃들과 소통하는 소중한 시간임을 새삼 느끼며 오늘도 환한 미소로 건물 곳곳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한방병원에서 변기가 막혔다며 연락을 받았습니다.
아줌마, 여기 삼 층 한방병원인데요. 외부 화장실 변기가 막힌 것 같아요. 와서 봐주세요.
화장실에 도착해보니 긴 머리를 늘어뜨린 젊은 아가씨가 코를 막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발로 화장실 문을 툭 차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줌마, 환자들이 보면 어쩌려고 바로바로 안 치워요?
오전에 청소할 땐 깨끗했어요.
오전에 왔으면 또 안 와요? 수시로 와서 확인해야죠.
젊은 아가씨들이 고생 한번 안 하고 커왔으니 더러운 것에 민감하겠다 싶어 얼른 치웠습니다. 하지만 아가씨의 말투가 불편하단 생각은 지울 수 없었습니다. 하루는 딸아이가 운영하는 약국에서 잠시 쉬어가며 박카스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계단을 하나하나 쭈그려 앉아 닦았더니 비오듯 흐르는 더운 땀을 식히고 싶었거든요. 딸아이는 제가 앉아 쉬는 걸 당연히 여겼고 약국 한쪽에 작은 의자를 내어주며 잠깐이라도 편히 쉬라고 배려해 주었습니다. 그때 약국 문이 열리더니 어제 봤던 그 아가씨가 반갑다는 듯이 딸아이에게 인사를 건네며 들어왔습니다. 아가씨는 딸아이에게는 밝고 친근한 표정이었지만 저를 흘깃 쳐다볼 때는 불쾌하다는 표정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곧바로 딸아이에게 다가가 작게 속삭였습니다. 그러나 제가 듣기에도 충분히 들리게 말했습니다.
언니, 여기 청소 아줌마 이렇게 들어오게 하시면 손님들이 불편해하지 않을까요?
말을 들은 순간 딸아이는 흠칫 놀라며 저를 쳐다봤습니다. 그 짧은 눈빛 속에서 당황과 미안함이 엿보였지만 저는 그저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괜찮다는 듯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딸아이에게 굳이 무슨 말을 덧붙이고 싶지도 않았고 저를 편하게 해주려는 딸아이의 마음이 그저 고마울 뿐이었습니다. 사실 그 아가씨는 제가 이 건물의 주인이라는 것도 딸아이와의 관계도 전혀 모르는 눈치였습니다. 아마 자신이 무슨 실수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을 테지요. 그 아가씨가 저를 가볍게 여기고 격식 없는 청소부로만 보는 것이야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지만 손님들이 불편해할지도 모른다는 말은 속에 묵은 서운함을 자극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차마 그녀에게 제가 누군지 밝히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 존재가 그녀에게 가르침이 되기보다는 그저 지나가는 삶의 한 부분으로 남는 게 더 맞다고 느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각 건물 입구를 쓸고 있으면 어김없이 길 건너 큰 카페에서 커피를 사들고 오는 그 젊은 아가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매번 같은 시간에 나타나는 그녀는 단정한 옷차림과 세련된 머리 모양, 비싼 구두까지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완벽함 속에서 유독 저를 향할 때면 묘한 비웃음과 냉소가 깃든 표정이 언뜻 보이곤 했습니다. 그녀는 마치 저를 보고 자신과 다른 세계에 속한 사람이라는 듯 바라보며 청소하던 빗자루를 들고 그녀가 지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속으로는 저런 사람도 분명히 삶의 무게가 있을 텐데 왜 남을 그리도 가볍게 대할까 싶기도 했습니다. 하루는 엘리베이터 청소를 하고 있을 때 아가씨가 커피를 들고 탔습니다. 갑자기 전화가 울렸고 커피는 엘리베이터 모서리 손잡이 위에 올려두고 전화를 받다가 깜빡했는지 그냥 내리려는 찰나.
아가씨, 이거 커피 가져가셔야죠.
아, 아줌마, 그 더러운 손으로 만지시면 어떡해요?
아이고, 미안합니다. 두고 내리는 것 같아서요.
됐어요. 버려주세요.
그래도 아깝게.
그럼 아줌마나 드시던가요.
그렇게 아가씨는 내려서 한방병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런 것을 직원으로 들인 것도 기분이 씁쓸했지만 그 부분까지는 제가 관여할 부분은 아니라 애써 마음을 다 잡았습니다. 이른 아침 건물 옥상에서 청소 중이었습니다. 이 시간이면 공기가 차가워 손끝이 시렸지만 아침 일찍부터 분주하게 움직이며 잡동사니를 정리하고 화단을 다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예상치 못한 방문객이 있었습니다. 아가씨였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걸 본 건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가까이서 마주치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아가씨는 한 손에 담배를 쥐고 있었고 다른 손에는 플라스틱 컵에 담긴 커피를 들고 있었습니다. 담배 연기를 내뿜으며 서 있는 모습이 주변의 조용한 공기와 대비되며 이질적인 느낌을 자아냈습니다. 저는 모르는 척하며 계속 화단을 정리했습니다. 여러 사람이 오가는 공간에서 일하다 보니 이런저런 사람들을 많이 겪어왔습니다. 그래도 그녀는 다른 의미로 유별나 보였습니다. 분리수거나 공공예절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을 만날 때면 그냥 넘기고 마는데 오늘 그녀가 한 행동은 그저 무리함 그 자체였습니다. 그녀는 커피를 다 마시더니 아무 말 없이 제 쪽으로 툭 던졌습니다. 잠깐 말을 잃을 정도로 어이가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지어 어린 학생들조차 자신이 마신 음료를 저에게 버려달라고 할 때면 나름 예의를 지키며 말을 건넸습니다. 아주머니, 여기 둬도 되나요? 하며 공손하게 부탁하거나 가끔은 대신 치워줄 테니 달라고 해도 본인이 직접 분리수거하는 게 맞다며 들고 가곤 했습니다. 어쩌면 이 나이 또래의 학생들에게 기본적으로 갖춰진 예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아가씨는 그런 것에 신경 쓰지 않는 듯 했습니다. 자신의 쓰레기를 저에게 던지듯 내밀며 부탁도 아닌 명령조로 말하는 그녀의 태도는 이른 아침에 고요를 깨뜨리고 제 마음속 불쾌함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아가씨, 사람 위에 사람 없다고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되죠.
아줌마, 버리라면 그냥 버릴 것이지 왜 이렇게 참견을 해요? 아줌마가 아니라 할머니라 잘 못 알아들으시나? 쉬고 싶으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제가 말 한마디 하면 아줌마 내일부터 못 나와요. 알아요? 그리고 사람 위에 사람 있어요. 제가 그 위에 있는 사람이에요. 조심하세요.
청소하는 나를 비웃기라도 하는 듯 입꼬리를 살짝 올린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는 그녀를 보며 문득 가정교육이라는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도대체 이 아가씨는 어떤 환경에서 자랐길래 남을 이렇게 깔보고 대하는 게 자연스러운 걸까? 최소한의 예의도 배우지 못한 채 자기 위에 아무도 없다는 듯한 태도라니. 오늘 아침은 씁쓸함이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과 과일을 먹으며 아침에 있었던 일을 꺼냈습니다.
요즘 젊은 처자들 사고방식이 참 이해가 안 돼. 예의도 없고 배려도 없고 자기만 아는 것 같아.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일은 아니고 아침에 당신네 병원 직원 같은데 옥상에 올라와서 흡연하는 것까진 내가 이해하겠어요. 근데 자기가 먹던 커피 컵을 버려 달라고 하면서 툭 던지길래 얼마나 놀랐던지.
아이고, 진짜야? 요즘 애들 생각이 그리 다르다지만 그건 좀 너무하네.
그러니까 말이야. 나도 그 정도는 아니겠지 했는데 이젠 아예 남을 신경도 안 쓰나 봐. 도대체 어디서 그런 버릇을 배운 건지 모르겠어.
아무리 그래도 당신이 건물 청소한다고 해서 그렇게 막대하는 건 정말 잘못된 거지. 사람과 사람 사이에 기본적인 예의라는 게 있는데 참 우리 세대랑은 너무 다른 것 같아.
그러게 말이에요. 나도 요즘 젊은 사람들 잘 이해하려고 해봤는데 가끔은 한숨만 나오네. 예의와 배려라는 게 요즘 세상에서는 그렇게 낡은 가치가 된 건가 싶고.
당신 마음 고생 많았겠네. 앞으로 그런 애들 보면 무조건 참지 말고 한마디 해요. 너무 피곤해지지 않게.
그냥 피하는 게 편할 때도 많네요. 괜히 말 꺼냈다가는 오히려 내가 기분만 더 나빠질 테니.
그래도 당신은 잘해왔어. 너무 마음 쓰지 말고 혹시 또 그런 일 있으면 나한테 말해.
다음 날 점심 비상계단에서 바닥에 붙어있는 스티커를 떼고 있었습니다. 바닥에 낡고 끈적하게 붙어있는 스티커들을 떼어내는 일은 쉽지 않았지만 깔끔해지는 걸 볼 때마다 뿌듯함이 느껴지곤 했습니다. 그때 또다시 아가씨와 마주쳤습니다. 아가씨는 이번에는 핸드폰을 귀에 대고 큰 목소리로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입에 전자담배를 물고 있던 그녀는 신경질적으로 연기를 내뿜으며 걸음을 옮겼고 전화기 너머로 거친 욕설이 쉴 새 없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별로 듣고 싶지 않은 내용이었고 더구나 개인적인 대화인 만큼 듣는 것도 실례일 것 같아 몸을 돌려 자리를 피하려 했습니다. 잠시 후 아가씨의 통화가 끝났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아가씨, 그래도 흡연은 옥상에서 해주시면 좋겠어요.
아가씨는 저를 힐끔 보더니 눈썹을 찌푸렸습니다.
남의 통화나 엿듣지 마시고 아줌마 할 일인 청소나 하세요.
공공장소에서 흡연하는 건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가 갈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도 이 계단을 이용하니까요.
청소 아줌마가 신경 쓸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요. 청소나 하시라고요. 남의 일에 참견하지 마세요.
제가 참견하는 게 아니라 이 건물의 규칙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하, 정말 답답하네. 저기요. 제가 나중에 옥상에 가든 말든 아줌마가 상관할 일 아니라니까요. 그냥 제가 말하는 대로 두시면 되잖아요.
아가씨는 말없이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다가 코웃음을 흘리고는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그 뒷모습을 보면서 순간 가슴 한구석이 답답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단지 건물의 규칙을 지켜달라고 말했을 뿐인데 이런 무리한 반응이 돌아올 줄은 몰랐습니다. 여동생은 근처에 살면서 가끔 침 치료를 받으러 병원에 오고는 했습니다. 이날도 치료를 마치고 내려오던 중 일 층에서 저를 마주쳤습니다. 여동생은 한숨을 쉬며 피곤한 얼굴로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언니, 이제 쉬어야 할 나이인데 이렇게 매일 청소하고 다녀도 괜찮아?
응, 괜찮아. 난 이 일이 참 재밌어. 봐, 내가 청소하기 시작하고 건물 얼마나 깨끗해졌니? 이 건물에 내가 청소하는 손길이 닿을 때마다 반짝반짝 빛나잖아.
마침 그때 흰 가운을 입은 아가씨가 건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모습이 눈에 띄어 저도 여동생도 동시에 시선을 돌렸습니다. 가운 왼쪽 부분에 적힌 글씨가 눈에 들어왔죠. 천국한방병원 영양사 이지은. 드디어 이 아가씨의 정체를 조금은 알게 된 겁니다. 이지은, 이 아가씨는 건물에 들어서자마자 곧바로 여동생에게 다가와 팔짱을 끼며 생글거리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어머, 어머님 언제 오셨어요?
매일 부딪히는 이 아가씨가 여동생과 익숙한 듯 반갑게 말하는데 여동생은 그 태도가 불편했는지 슬쩍 팔짱을 뺐습니다. 그 순간 마침 약국 뒷문이 열리며 제 딸이 나왔습니다. 밝은 목소리로 제 동생을 부르며 다가왔죠.
이모, 언제 오셨어요?
아가씨는 순간 딸이 한 말을 듣고 눈빛이 흔들리며 여동생과 저를 번갈아 쳐다보았습니다. 그 눈빛은 놀라움과 당황스러움이 섞인 듯했고 그녀가 우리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지 못해 혼란스러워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이모라고요?
아가씨는 그 말의 의미를 되새기는 듯 되물었습니다.
언니, 왜 엄마라고 안 부르고 이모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그때 여동생은 잠시 뜸을 들이더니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모니까 이모라고 부르는 거죠. 이분이 저희 이모시고 저희 어머니는 바로 이분이세요.
제가 고무장갑을 끼고 청소 조끼를 걸친 채로 그 자리에 서 있었기에 아가씨의 눈빛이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왜 청소를 하는 사람이 어머니고 여동생이 이모라고 불리나 하는 혼란이 그녀의 표정에 그대로 드러났죠. 그녀는 여태 저를 그저 청소부 아주머니 정도로 생각했던 것이 분명했고 그런 시선으로만 봐왔다는 게 얼굴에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한동안 그녀는 아무 말도 못하고 눈빛만 흔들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묘하게 뿌듯함과 씁쓸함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아가씨가 저를 깔보던 눈빛에 당황스러움이 얹히자 그녀가 과연 이제까지 어떤 마음으로 저를 대해왔는지가 명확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딸은 이렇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지은 씨, 제가 예전부터 생각했는데 호칭은 바르게 해주세요. 저는 지은 씨 같은 여동생 둔 적도 없고 저희 오빠랑 만나는 사이라고 해도 아직 결혼이고 아무것도 결정된 것도 없는데 좀 불편해서요.
저는 작은 아들이 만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알았지만 이 아가씨인 줄은 오늘 처음에야 알았습니다.
제가 어머님인 줄 몰라 뵙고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아가씨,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아래 사람 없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로 모든 걸 다 대변하고 싶네요.
그날 저녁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저녁 식사를 하던 중 딸이 그동안의 일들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오빠, 오빠가 만나는 그 여자가 여태 엄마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알고 있어?
그게 무슨 말이야?
지은 씨가 그동안 엄마를 청소부인 줄 알고 아줌마 아줌마 하면서 이래라 저래라 말하기도 입 아파.
아니, 그동안 그런 일이 있었는데 왜 말씀을 안 하셨어요? 엄마가 그런 모욕을 당하신 걸 알았으면 제가 바로 막았을 거예요.
아유, 됐다. 그냥 조용히 넘기려고 했던 거야. 그 사람이 속이려 마음먹었으면 너도 모르는 게 당연하지.
이런 사람하고 만나는 건 아닌 것 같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엄마한테 그렇게 무례하게 굴었다는 게 정말 이해가 안 돼.
사실 나도 어느 정도는 눈치채고 있었다. 근데 내가 자식한테 이런 걸 말하는 것도 그렇고 내가 직접 겪고 알아가길 바랐지. 근데 이렇게까지 문제가 커진 이상 병원에 이런 사람 두고 보기 힘들 것 같구나.
아버지, 제가 만나던 사람이라고 다 아셨으면서도 그냥 두신 거군요. 제가 정말 분별 없이 행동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왜 그걸 내가 죄송해하니? 사람 겪어보는 것도 경험이고 다들 실수하고 배우면서 살아가는 거지.
하지만 이 정도까지 선을 넘은 이상 우리가 더는 이런 일을 내버려 두면 안 되지. 사람을 보는 눈도 참 중요하지만 우리가 중요한 사람들로부터 존중받지 못하는 걸 그냥 두는 것도 옳지 않으니까.
네, 아버지. 이번 일은 제가 책임지고 정리하겠습니다. 저 때문에 가족들이 상처받은 걸 보니 더는 이대로 두기 어렵네요.
남편은 더 이상 직원으로서도 두기 힘들다고 판단해 해고를 결정하며 가족의 존엄과 신뢰를 지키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다음 날 여느 때와 다름없이 또 건물을 청소를 하던 중 그 아가씨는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어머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니에요. 가서 일 보세요.
그동안은 제가 몰라 뵙고 실수를 한 것 같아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
기회요?
어이가 없으려던 차 작은 아들이 황급히 뛰어왔습니다.
그만하자고 했잖아. 어머니한테 이러지 마.
정훈 씨는 왜 제 말을 믿지도 않고 집에서 듣고 온 말만 믿는 거예요?
집에서 듣고 온 말? 아가씨 말 잘 꺼냈어요. 내가 집에 가서 불평불만을 털어놓기라도 했다면 어쩌면 지금 취미로 하고 있는 이 청소일도 못하게 됐을 테죠. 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 불필요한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아 깊은 이야기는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오늘은 정훈이도 알아야겠네요.
말이 끝나기 무섭게 옆에 정리해 두었던 쓰레기들을 그녀에게 던지며 말했습니다.
이것 좀 분리수거해주세요. 그리고 전자담배라고 해도 흡연은 좀 옥상에 가서 하는 게 맞겠죠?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이 더러운 쓰레기를 저한테 던지시면 어떡해요?
더러운? 방금 그 말 나한테 당신이 했던 말이죠. 그 잘난 입으로 더러운 손이라고 했던 그 말 기억 안 나요?
그 아가씨가 저에게 했던 말들을 그대로 아들 앞에서 들려줬습니다. 옆에서 놀란 얼굴로 듣고 있던 아들의 표정은 점점 굳어졌습니다. 저는 그녀가 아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숨기려 했던 본심을 마주하게 만든 것이 통쾌했습니다.
그동안 어머니를 그렇게 대했으면서 이제 와서 어머니한테 붙잡고 빌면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한 거야?
정훈 씨, 오해예요. 정말 오해입니다. 그냥 그때는 제가 기분이 안 좋아서 그랬던 것뿐이에요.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을게요.
기분이 안 좋아서? 기분이 안 좋으면 남을 아무렇게나 대해도 된다고 배웠어요. 자기 기분을 남에게 풀고는 이제 와서 말 한마디로 용서를 구한다고?
내가 이 나이 먹고 살아오면서 사람을 그렇게 대하는 건 그저 기분 탓이 아니라 사람 됨됨이라는 걸 배웠어요.
어머님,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오늘로 끝이에요. 더 이상 기회를 주고 말고 할 것도 없어요. 그리고 아가씨, 사람 위에 사람 없다지만 오늘의 일을 평생 잊지 말고 기억해요. 언젠가는 이 경험이 아가씨한테 큰 교훈이 될 거예요.
아가씨는 등을 돌리고 쓸쓸히 걸어가는 모습을 차분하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녀가 부디 이 일을 통해 다른 사람의 위치에 서서 생각해 볼 줄 아는 사람으로 변하길 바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